안녕하세요. 한겨레신문 워싱턴 특파원 김원철입니다. 예, 오늘은 8월 1일을 마감 시한으로 지금 숨가쁘게 진행되고 있는 관세 협상 관련해서 한국에서도 지금 많은 분들이 와 있는데요. 워싱턴에 한국의 관세 협상 과연 어떻게 마무리될지 이와 관련해서 다른 나라 사례와 비교하면서 좀 한번 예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황구 통상교섭 본부장은 아직 오진 않았지만 곧 오고요. 그리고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등 여러 한국의 그리고 곧 외교부 장관도 올 것 같고요. 그리고 구윤철 기획재정부 장관도 올 것 같고, 여러분들이 이제 왔고 또 올 예정입니다. 8월 1일이 상호관세 시행 예정일이고, 그때까지 뭔가가 없으면 25%를 시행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급한 거죠. 급해서 오고 있는데, 사실 결론이 조금 정해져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엿볼 수 있는 게 일본, 유럽 그리고 한국이거든요. 이 세 나라가 똑같진 않지만 얼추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자동차를 많이 팔고요. 미국에 철강도 많이 팔고, 미국을 상대로 큰 흑자를 보고 있고, 그래서 미국이 주요하게 타깃으로 삼고 있는 큰 세덩이의 나라입니다. 중국도 있지만 중국은 또 약간 좀 다른 범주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세 나라가 요구하는 게 대충 비슷합니다. 유럽의 경우에 예를 들어보면은 10%란, 지금 현재 이 상호관세 구조가 10%는 기본으로 모든 나라에게 부과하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를 얹어서 한국은 25%, 유럽은 30%, 일본은 25% 이런 식의 구조거든요. 그래서 모든 나라의 목표는 이 플러스 알파를 없애는 겁니다. 그래서 10%를 받겠다. 이게 목표고, 유럽도 그것이 목표입니다. 그것이 목표고 가능할 거라는 희망이 있었는데, 지난주까지 미국에 와서 협상을 하고 이제 유럽으로 돌아간 유럽의 협상 대표가 굉장히 절망적으로 유럽에 가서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제시하는 최저 관세가 최소 15% 이상, 최소 15% 이상. 그러니까 10%는 안 된다는 거죠. 낮아봐야 15%. 그러니까 너네가 아무리 잘해봐야 15%라는 통보를 했고, 그 외에는 일단 거기서 실패한 거고, 그 다음 목표가 품목별 관세, 지금 자동차, 철강, 구리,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의약품, 반도체 이런 부분들에 추가될 예정이고요. 이런 품목별 관세, 이 품목별 관세에 대해서는 좀 예외, 쿼터제를 받는다거나 이런 예외를 좀 폭넓게 받아보겠다는 게 유럽의 목표이고 한국의 목표이고 일본의 목표인데, 유럽을 상대로 그건 안 된다.
했다는 거고, 그리고 그 품목별 관세 관련해서 지금 8월 1일 이후에 품목별 관세 반도체나 의약품에 또 부과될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협상 이후에 부과될 거에 대해서는 좀 면제해달라, 이런 요청, 이건 한국도 아마 하고 있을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도 안 된다. 뭐 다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럽이 요구하는 게 한국이 요구하는 거랑 같고, 유럽은 지금 거의 다 실패를 한 것 같고요. 그럼 한국은 과연 얼만큼 해낼 수 있을까? 이런 부분, 이런 식으로 비교하면서 아마 바라보시면은 조금 결과가 예측이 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아시아 국가들 중에 베트남, 인도네시아, 그러니까 가합의안이 나왔잖아요. 베트남 20%, 인도네시아 19%. 그러니까 얼추 다 그 범위인 겁니다. 유럽연합에게 최소 15% 이상, 인도네시아 19%, 베트남 20%니까 한국에 지금 선언한 게 25%니까요. 아마 그 정도 사이가 제일 잘하면 15, 뭐 제일 못하면 25, 그 사이에서 어떤 한국의 성적표가 나오지 않겠는가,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품목별 관세에서 예외받기는 굉장히 어렵다. 그리고 미래의 품목별 관세에 대해서도 지금 선제적으로 면제 조치를 받는 거는 쉽지 않다. 그 정도 상황인 것 같고, 트럼프 대통령의 관점에서, 그러니까 전지적 트럼프 시점에서 이 협상을 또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여러 가지가 중요하겠습니다만, 제가 보기에 조금 간과되고 있는 부분은 바로 보복 관세라는 측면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서한을 보면 항상 들어가 있는 표현이 보복하지 말아거든요. 보복하면 우리가 재보복하겠다. 그러니까 보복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이 얘기인데, 그게 그냥 겁주려고 하는 말이라기보다는 보복 관세가 이루어지면, 그러니까 상대방이 보복을 하면 여기서 미국에서 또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관세가 더 올라가죠. 그 이론상 또 보복을 할 거고, 그럼 계속 올라가서 관세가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높은 수준에서 결정될 수밖에 없는 루트를 타게 되기 때문에 보복하지 마라 라고 말하는 걸로 보이고요. 그러니까 보복 관세 악순환에 들어가면 이른바 인플레이션을 통제할 수 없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그래서 보복하지 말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가장 중요한 미션 중에 하나고, 바꿔 얘기하면은 보복을 하지 않게 만들면서 관세를 매기는 것이 트럼프의 목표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보면 지금 미국하고 보복을 하면서 싸울 수 있는 덩치는 유럽연합하고 중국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캐나다도 있고 뭐 멕시코도 보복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만, 그만큼 이 덩치가 좀 돼야 이제 서로 보복전을 할 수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 보복을 했죠. 보복을 해서 서로 에스컬레이트해서 관세가 100%가 넘어갔었잖아요, 한동안. 그렇지만 그렇게 보복전이 벌어지니까 물러서서 합의를 했고, 합의를 한 선이 지금 현재 30%입니다.
이게 지금 보여준 게 뭐냐면 그냥 30% 했으면 굉장히 높아 보였을 텐데 100 몇 가지 갔다가 뒤로 물러서니까 30만 해도 뭔가 보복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수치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질렀다가 물러나는 것, 즉 타코, 트럼프는 항상 겁먹고 물러선다의 준말인데 그 타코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상대방에게 보복을 하지 않을 명분을 주는 방식의 협상 방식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25%, 그냥 20% 이렇게 하는 것보다 25%를 했다가 15%로 낮춰주면, 낮춰줬는데 보복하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유럽연합에게도 30%를 질러놓고 15%를 해주면 유럽연합도 자기 나라 국민들한테 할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절반이나 깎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지르고 약간 빼주는 방식이 보복 관세를 방지하는 측면에서도 미국 입장에서는 효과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어쨌든 최대 목표는 관세 수입 최대화에 맞춰져 있고, 관세 수입 최대화라는 것은 관세율을 무작정 올린다고 되는 게 아니고 수입 양이 가장 적게 줄면서 관세를 최대한 올릴 수 있는 어떤 그 지점. 쉽게 말하면 식당 주인이 가격을 올리되 판매량은 많이 안 주는, 줄어들지 않는 그 어떤 가격을 찾아내는 것이 식당 매출을 가장 극대화하는 거잖아요. 같은 논리로 어떤 나라에 어느 정도 관세율을 부과했을 때 수입은 거의 줄지 않으면서 관세 수입만 느는가 라는 관점에서 관세율을 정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거를 파악하기 위해서 트럼프 정부가 뭐 정교하게 계산을 하고 있을 것 같진 않지만 대략의 감으로 10% 중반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선에서 부과를 하면 결국 그 수입량이 줄지 않는다라는 것은 소비자 가격에 크게 전가가 안 된다는 것이고, 소비자 가격에 크게 전가가 안 되려면 관세라는 게 소비자, 수입업자, 수출업자 이 세 주체가 결국 나눠지게 되는 것인데, 수입업자에게는, 미국 국내 기업이죠. 수입업자에게는 감세라는 카드, 그리고 금리 인하, 지금 계속 요구하고 있죠. 금리 인하라는 카드, 그리고 유가 증산율이라는 인한, 물가 하락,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부분을 보충해주고, 수출업자에게는 떠넘기면 되는 거죠. 다른 나라에 있는 기업이니까. 그런 방식을 통해서 우리 소비자에게 전가되는 부분을 최대한 줄이면 관세 수입은 관세 수입대로 들어오고 인플레이션 압력은 적으면서 관세 수입의 총량은 늘어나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꿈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미국 GM에서 영업이익 발표했는데 굉장히 많이 줄었고 다음 분기에 더 줄 거라고 이렇게 전망치를 내놨거든요. 어제는 또 다른 미국 큰 자동차 회사에서도 수입이 엄청 줄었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것이 뭐 곧 이제 관세 영향이 미국 경제에 본격화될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반대로 보면은 그만큼 이 회사들이 이 충격을 먹고 있는 거죠. 소비자에게 전가되지 않고 기업들이 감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세로 인해서 이 물가가 결국 올라서 미국이 못 견디고 물러설 것이다. 이 부분도 여전히 열려있는 경로라고 보이고요. 왜냐하면 이제까지는 아직 미국 수입 업체들이 재고로 버티고 있는 측면이 많이 있고, 본격적으로 상호관세, 고율의 상호관세가 아직 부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품목별 관세는 부과가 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재고 그리고 기존 계약분으로 버틸 수가 있는데, 이제 8월 1일이 지나고 본격적으로 고율의 상호관세가 부과되기 시작하면 과연 미국 경제가 버틸 수 있겠는가, 이런 질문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봅니다. 유효하지만 현재까지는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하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 경제가 너무 지표가 잘 나오고 주식시장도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아주 자신감을 가지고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8월 1일 전에 나올 한국과 미국의 협상 결과라는 것이 그렇게 장밋빛으로 잘 나올 것인가, 이런 걱정이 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럽도 지금 거의 실패해서 보복관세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또 새로운 소식 들어오면은 제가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